이제는 개념 정리가 어느 정도 되셨을 텐데, 나를 목이라고 했을 때, 다 같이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런 관계가 된다고요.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그러면 이거를 저 갑목, 을목일 수도 일간이 있을 수 있는 거고, 병정이 올 수도 있는 거고, 무기도 올 수 있는 거고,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병정화 온다 그러면 여기가 예를 들어서 내가 화다. 그러면 화가 오면은 다시 화생토, 그 다음에 이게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그래도 이 말은 안 바뀌는 거라. 비겁, 식상, 재관인.
비겁, 식상, 재관,
이건 바뀌지 않아요. 그러면 요번에는 이 화가 아니라 토로 하자고요. 일간을 토로 하면은 여기가 뭐가 와야 돼요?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금생수, 목생화,
그러면 이때도 똑같이 다시 비겁, 식상, 재관인.
비겁, 식상, 재관인,
이 말은 안 바뀐다 그거예요. 금이 있자 그러면 여기 와야 될 것이 뭐죠?
금생수, 수생목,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이렇게 된다 그거예요. 응. 요번에는 나를 무엇으로 잡는 거 아니야? 어디 한번 목은 목인데 갑목으로 잡아보자고. 그러면 이 갑목은 어떤 목인 거 아니야? 플러스 목이라고요. 비견은 뭐가 되는 거 하니? 플러스 목이면 돼요. 자, 플러스 목 같으면은 갑인목이 오면 되잖아. 겁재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목이 와야 돼요. 그러면 어떤 것이 오면 돼요? 을묘목이 오면 된다고요. 요게 지금 갑목이에요. 여기 위에 오면은 요것하고 같은 게 오면 돼요.
네,
항상 내 일간하고 나하고 같은 거. 그러면 이 여기가 위가 플러스 뭐라고요? 플러스 화. 이 화가 플러스 화 마이너스 화가 있잖아요.
네,
그럼 플러스 화가 어떤 거죠? 병하고 사화. 플러스 화가 이제 병사화가 되는 거고, 그럼 상관은 뭐가 되는 거예요?
정오화,
정오화가 되는 거죠. 다시 목생화 됐죠? 그럼 나한테서 다 같이 목극토.
목극토,
여기 상관관계네. 그러면 요게 지금 플러스 목이었어? 플러스 목이었으면 위는 뭐가 와야 된다고? 플러스 뭐가 와야 돼요? 플러스 토. 그럼 플러스 토는 무진술토. 요렇게 오면 되는 거고, 정자가 붙으면은 다른 게 와야 된다 그랬죠? 기토, 축토, 미토. 요렇게 오면은 요것이 정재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관에서 편관이 오는 거니까 같은 부호가 와야죠.
네.
요것도 하고 편관이 온다 그러면은 여기서 플러스 경금, 신금 올 것 같으면 이게 그렇고, 정관은 마이너스가 오면 된다 그랬죠? 신금, 유금 들어오면. 그러면 여기 인성이요. 그러면 요게 플러스니까 같은 플러스가 오면 편인이죠?
네.
그러면 어떤 게 봐야 돼요? 임해수가 와야죠. 그러면은 여기는 정인은 마이너스가 오면은 계자수가 오면 된다 이게죠. 그랬을 때 지금 이렇게 붙여놓고 보니까 굉장히 복잡한 것 같죠?
네.
한 가지만 어디 한번 잘 풀어보자고요. 지금 나 일간을 어떤 것으로 봤죠?
플러스
플러스 갑목으로 봤어요. 자, 그랬을 때 제일 먼저 들어와야 될 게 인성이라고. 하지, 인.
인.
요 인을 보니까 나하고 관계가 어떤 관계요?
생.
생관계요. 그러면 수생목한 관계요. 그러면 인이라고 하는 것은 요걸 가지고 인성이라고도 해요. 요게 어떤 관계인가니 수생목한 관계가 있어요. 여기 플러스 임, 해, 수. 여기서 생을 했어. 목은 플러스 갑목이야. 이게 항상 나니까. 그러면 요게 수생목에서 인성인데 편인이냐 정인이냐 하는 얘기. 편인이에요, 정인이?
편인.
편인이. 왜? 플러스 플러스. 그래서 이게 편인이더라. 2번은 나라고요. 그러면 나하고 못하고 같은 거 하니 비겁하고 똑같은 거라. 비견겁재하고. 내가 갑목이요? 그러면 나라고 하는 것은 내가 플러스 갑목이요.
네.
그러면 나하고 같은 것이, 나하고 똑같은 플러스로 같은 것이 뭐예요?
갑인.
갑인목. 그러니까 이게 비겁이 아니라 요거 비견이 맞네. 예. 이게 갑목이니까 갑인목이 맞다.
부모로부터 내가 태어났어. 그 다음에 식상을 보면은 요 식상이 나하고 어떤 관계인가 간에 목생화 관계가 있잖아요.
네.
그럼 자 보자고요. 여기서 자 목생화니까 목이 누군가 하니 목이 여기 갑목이야. 플러스 갑목. 여기서 생을 해야 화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화가 뭐가 있죠?
네.
병사화가 있어요.
병사.
그 다음 네 번째 오는 게 다 같이 재.
재.
재하기도 하고 재성하기도 해요. 재성인데 목, 극, 토.
극. 토.
그럼 목은 당연히 플러스 갑목이요. 이게 극을 해야. 그런데 토가 플러스 토가 뭐가 있죠?
토, 진토,
진술토가 있는 거죠.
무, 진술토.
무진술,
무,
진술토.
진술, 토가 되는 거죠. 다음번에 관성이 있어요.
금목.
그래서 여기 금, 극, 목.
극. 목.
그럼 플러스 금이 뭐가 있죠? 경신금이 있어요. 경신금이 있는데 나는 갑목이요. 플러스 갑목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편관이 되는 거죠. 우리가 그러면 이거 반대로 임해수가 아니고 마이너스 임해수면 뭐가 될까?
계산은 정,
정인.
정인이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여기가 마이너스 을묘목이면 뭐가 돼요? 이게 겁재가 되는 거지. 요게 비견이니까.
네.
요게 저 마이너스 정오화는 뭐가 돼요?
정오,
식신이 있으니까 이건 상관이 되는 거지. 자, 식신이 있으면 뭐가 있어요?
상관,
상관.
상관이 있다고요. 지금 이게 목국토 해가지고 이게 편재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기축토가 오면은 정재가 와야 되는 거지. 여기가 경신금이 아니라 마이너스 신유금이 오면은
유, 정관,
신유가 오면 정관.
정관이 오는 거죠. 이번에는 갑목이 아니라 이것을 을목으로 보자고요. 그러면 마이너스가 돼야 돼요. 이게 비겁하고 비견겁재는 이거는 바뀌지가 않아.
네.
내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제는 여 위가 마이너스 플러스만 되면 되니까 무엇만 바꿔주면 돼요?
마이너스.
이렇게만 바꿔주면 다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건 비견이요.
비견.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가 오면은 겁재가 된다는 거예요.
겁재.
그러면은 이것도 식신이 되려면은 요거하고 요것만 바꿔주면 돼. 이게 마이너스로 오고 이게 플러스로 오면 돼요. 그럼 잡아자고요. 여기 있는 을목하고 음하고 여기 있는 음하고 마이너스하고 같잖아. 그럼 이게 같이 치우쳐 있어. 그러니까 이게 식신이야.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이것은 이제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게 상관이 된다고. 그러면 이것도 당연히 바꿔야죠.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꾸면 돼요. 요게 마이너스로 오고 이게 플러스로 오면은 이게 요 토가 이렇게 바뀌면 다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을목 마이너스에 나하고 같이 여기 왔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치우쳐 있으니까 치우칠 편 편재가 되는 겁니다. 재는 재인데 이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건 정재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자, 그러면 똑같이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잡아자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니까 치우치니까 편관. 그러면 음양이 조화되면 정관. 요것도 똑같아. 요거 요렇게 요렇게 되면은 요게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편인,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정인. 요번에는 화를 한번 해보자고요. 그럼 여기가 화하면은 여기가 뭐가 와야 된다 그랬죠? 다시 화생토.
화생토.
토가 이렇게 와야죠. 그러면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지금 여기가 플러스예요.
플러스 화
그러면 이 위는 플러스 무엇이 와야 돼요?
플러스
화가 와야지.
병
아, <laughs> 병화.
병사화가 와야지. 그럼 이게 플러스가 오고 여기는
는 정오.
정화
정오화가 오면 되는 거지. 그럼 요렇게 플러스 플러스 올리고 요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시 비견.
비견
이 비견이라고 하는 것은 비견겁재는 나하고 같은 오행이야. 나하고 같은 오행이니까 이게 빨간 거면 이것도 빨간 거 와야지. 다시 화생토.
화생토
화생토에서 이게 토가 와야 돼요. 그러면 여기 어떤 색깔이 와야 된다는 얘기요? 요 색깔이 와야지. 토가 와야지.
토 색깔이요.
<laughs> 흙 색깔이 와야지. 그러면 이게 여기는 플러스가 와야 돼, 마이너스가 와야 돼? 이게 플러스가 와야 돼. 이게 식신하고 비견은 항상 플러스예요. 자, 그러면 이게 토가 올 것 같으면은 플러스 토니까 요렇게 와야지. 그 다음 이건 마이너스 토니까 요렇게 와야 되는 거고.
이때 이게 다시 화극금.
화극금.
화극금 하는 것이 여기 재인데 재는 편재 정재가 돼야. 그러면은 이게 어떤 색깔이 와야 돼요?
하얀색.
하얀 색깔이 와야 돼. 그러면은 여위는 플러스가 와야 된다 그랬어요? 마이너스가 와야 된다 그랬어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금이 경신금하고
신유.
신유금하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다시 편재, 정재.
편재. 정재.
그러면 이제 여기는 깜장 색깔이 와야겠네요. 그러면 편관은
플러스.
임해.
임해수, 정관은 계자수.
계자.
이렇게 하면 돼요. 왜 그런가? 이게 플러스니까 이게 마이너스고. 그러면 이제 목이니까 목 색깔이 와야지. 그러면은 편인은 갑인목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을.
을묘목.
을미목 이렇게 된다. 그런데 이것을 요번에 나를 병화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거를 음으로 정화를 바꾸자 그거야. 정화로 바꾸면 요게 하나 바뀜으로써 다른 것이 이게 뭔만 이동하면 돼요.
위아래로
이 위아래만 바꿔주면 되잖아. 비견은 저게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먼저 와야 돼요. 플러스가 오고. 그 다음 여기도 마이너스가 먼저 오고 플러스가 오고. 여기도 마이너스가 오고 플러스가 오고. 여기도 마찬가지요. 여기 마이너스가 오고 플러스가 오고. 마이너스가 오고 플러스가 오고. 그러면 여기 위아래만 이렇게 바뀌면 되잖아요.
네.
예. 여기도 이렇게 바꾸면 되고, 여기도 이렇게 바꾸면 되고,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고, 이것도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고. 그래서 이 말을 순서적으로 돌아가는 걸 알아야 돼요. 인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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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이 제일 처음에 와야 돼요. 두 번째가 나가 와야 돼. 그럼 나는 무엇하고 같은 거니 비겁하고 똑같다고 했어. 그 다음 세 번째가 뭐가 와야 돼요? 자식이 와야 되니까 식상이 와야 된다고. 네 번째가 뭐가 와야 돼요?
재.
재가 와야 돼요. 그래서 이걸 재성이라 그래요. 다섯 번째가 뭐가 와야 돼요? 이게 관성이 와야 돼요. 이게 식상성 해도 되고 비겁성 해도 되고. 그러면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뭔고 하니 이게 부모라 그랬어. 나는 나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나하고 같은 것이 뭐라 그랬죠?
형제,
형제라고. 형제하고 자매가 있어요. 그 다음에 식상이 뭐요?
자식,
자식이요. 그 다음은 재석이 아내예요.
아내,
관성이 남편이에요.
남편,
그런데 요건 자식이기도 하다 그랬어. 그러면 형제 자매이기도 하면서 이게 친구도 있고 직장 동료도 있다 그랬어.
직장 동료,
이것은 부모가 있으면 시부모도 있고 이모도 있고 고모도 있고 선생님도 계시고 주변에 있는 어른들도 다 이게 인성이라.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고 하니 도장인죄니까 다 같이 도장.
도장, 문서,
그리고 또 뭐라 그랬죠? 아, 문서 또요?
공부,
고향, 공부, 나, 이 나라고 하는 것은 요 네 개와의 관계요. 내가 화면은 요 네 개와의 관계 나라고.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어떤 환경에 처해져 있느냐 그거요. 이게 나라고 하는 것은 다섯 개와의 관계라고. 내 사주를 구성하는 환경이 되는 거지. 이 식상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대로 어떤 것이 식상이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언어하고 행동하고 한말로 여기 보면은 이 식상이라는 것이 나한테서 빠져나간 거예요. 땀으로도 나가는 것이 있고 대소변으로 나가는 것이 있고 머리통에서 나가는 것이 있고 두뇌창출 이런 모든 것이.
창의,
그런데 중요한 것은 솜씨가 여기 다 들어가네. 창의력도 여기 들어가는 거고. 그 재성이라고 해서는 아내이면서 이게 바로 돈이라 그랬어. 자, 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남편이고 자식인데 이게 직장에서 직위가 좋으면은 이게 최고의 가치라 그랬어. 누구나 다 이걸 바래. 그러면서 이게 국가이기도 하고 혈통이기도 하고 가문과 조상이기도 하다고요. 실질적으로 한번 해보자고요.
네.
자, 지금 여기서 요게 나입니다. 그러니까 일간인 거죠. 그러면 나하고 같은 빨간색인 비견 겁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빨간 색깔이 없어요.
그랬을 때, 자, 인성을 보자고요. 인성은 내가 받아먹는 거요. 그럼 목생화가 되겠네? 그런데 요 나가 이게 마이너스 정화예요. 그런데 요렇게 목생화가 돼서 요건 플러스요. 그러면 인성은 인성인데 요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됐을 때 이게 정인이냐 편인이냐 그 얘기요.
정인.
정인.
정인이에요. 그래서 요게 정인이 되는 거예요. 항상 요것하고 관계니까. 그러면 요것하고 요거는 무슨 관계죠? 화하고 토요. 화생토.
네.
화생토 관계요.
네.
그럼 화생토 관계는 내가 이렇게 빼내는 거예요. 요거는 내가 받아먹은 거고 요거는 빼내는 거예요. 나한테서 빠져나간 것은 뭐예요?
식상.
식상.
식상이요. 부호가 같으면 식신, 부호가 다르면
식신.
식상. 아, 상관.
상관.
그럼 상관이요. 그러면 자, 여기서 나는 마이너스인데 요것도 마이너스요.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면 이게 뭐예요?
식신.
식신이죠. 그런데 보니까 요 토는 마이너스요, 플러스요? 요거 마이너스요. 그럼 똑같이 뭐예요? 식신이요. 그러면 요 토부터 보자고요. 요거는 플러스요, 마이너스요?
플러스.
플러스요. 그럼 플러스요. 그러면은 이게 식신이요, 상관이요?
상관.
이게 상관이라고. 금방 되네. 자, 그러면 요 수하고, 아니 요 화하고 수는 어떤 관계예요?
화.
수극화 관계지. 다시 수극화.
수극화.
아, 극관계네? 그러면 내가 극을 당하는 게 이게 뭐지? 관, 관.
관.
내가 극을 당하는 게 뭐라고?
관.
관이요. 자, 내가 극을 드는 게 관인데 요 해수는 플러스요, 마이너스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요. 이게 플러스기 때문에 관은 관인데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무슨 관이요?
정관.
정관이라고. 그러면 이 똑같은 해수니까 뭐요?
정관.
정관. 여기 육친관계가 항상 나를 중심으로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알아야 돼. 근데 중요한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전에 이 말을 알아야 돼요. 다시 비겁, 식상, 재관인 이 이야기예요.
비거. 식상. 재관이.
부호가 같으면은 다시 비견, 식신, 편재, 편관, 편인.
비견. 식신. 편재. 편관.
이 부호가 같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편인.
부호가 다를 때 아랫말했어요. 겁재, 상관, 정재, 정관, 정인.
겁재. 상관. 정재. 정관. 정인.
예. 자, 우리가 실질적으로 대입을 해봤더니 이렇게 되더라 그거요. 그러면 어디에 하나만 더 풀어보자고요. 나가 플러스 금이에요.
금.
그럼 항상 나를 중심으로 어떤 관계가 있느냐. 그럼 무슨 상생상극에서 제일 먼저 찾아야 돼요. 자, 요것은 화죠.
네.
금이에요. 그러면 어떤 관계죠?
화극금.
화극금 관계예요. 이게 화극금 관계는 비겁이냐, 식신이냐, 재냐, 관이냐, 인이냐, 그거부터 알아야죠.
재.
우리가 극이 두 가지가 있어. 내가 극을 하는 것이 있고, 내가 극을 당하는 것이 있어. 이거는 화극금 하니까 내가 극을 당하죠.
네.
그럼 내가 극을 당하면은 이게 재요, 관이에요. 내가 극을 당하면은 이건 관이. 그런데 요거는 다 같이 금극목.
금극목.
내가 상대를 친다고. 그게 이 말이 앞에 오느냐 뒤에 오느냐에 따라 달려있어. 내가 지금 그 경금이요. 이게 나야.
네.
그런데 화극금이요. 그러면 요게 금극목이요. 화극금이면은 내가 어떻게 돼요?
그걸
극을 당해요. 그런데 금극목 하면 내가 극을 해요.
그걸
그러면 내가 극을 당하면은 이게 뭔고 하니 관이요.
관.
내가 상대방을 극을 하면 이게 뭐예요? 이게 재지.
재, 재, 금.
그게 재와 관의 차이점. 그러면 생을 하는 게 두 가지요. 내가 경금인데 다시 토생금.
토생금.
그래서 이 토로 생을 받으면은 금생수 해가지고 금생수에서 빼는 게 있어.
네.
그러면 내가 요것은 받는 거고 요거는 내가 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받는 건 뭐예요? 부모한테 받았으니까 인성이요. 이건 인이요. 그런데 내가 이렇게 빼내는 건 뭐예요? 식상이요. 그거라고. 그러니까 어떤 게 관이고 어떤 게 재고 어떤 게 인이고 어떤 게 식상이는가, 이걸 먼저 알아야지.
네.
내가 그걸 해요. 그렇죠?
네.
내가 그걸 하면 어떤 관계지?
관.
관이요. 그러면 관인데 요것도 플러스 요것도 플러스요. 그럼 관이면은 편관이요, 정관이요?
정관.
플러스 플러스니까 편관이요. 자, 그러면 내가 그걸 하는 거네? 그럼 재지.
네.
재인데 요거는 플러스고 요거는 마이너스요.
정재.
정재지. 그러면 요게 지금 마이너스 수인데 무엇과 무엇의 관계요?
금생수.
금생수 관계요. 그럼 내 몸에서 빠져나가. 그럼 뭐지?
식상.
식상이요.
네.
그러면 식상이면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요게 상관이 되는 거죠.
그건 플러스 토요.
네.
자, 다 같이 어떤 관계지?
토생금,
토생금 관계요. 그러면 토생금 관계는 내가 받아먹는 거요.
인,
인.
그러면 인성이요. 근데 플러스 플러스요.
편인,
편인이지. 그런데 요건 마이너스 토, 마이너스 토. 토생금인데,
정인, 정인,
음.
이건 정인, 정인이지. 자, 요건 화극금을 해야. 화극금을 하면은 이게 내가 그걸 하니까 관이죠.
관,
관을 하는데 마이너스요.
네.
네, 정관.
그럼 뭐예요, 이거? 정관이지. 요렇게 된다고. 나를 중심으로 주변 환경이 어떠냐 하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인성이 편인이 됐건 정인이 됐건, 이게 부모라. 지금 이게 인이 부모라고. 자, 토생금, 토생금, 토생금 해가지고 이게 내가 겨울철에 금이 왕해졌어. 그런데 불이 있어서 활동을 한다고. 이 축토 두 개가 계수까지 있어가지고 이게 축축해졌어. 그래서 이 화세를 이렇게 다 빨아먹어. 그러니까 이 정인이 나한테는 편인보다도 이 정인이 나한테는 좋은 역할 못한다 그 얘기요. 그러니까 똑같은 것인데도 정자가 좋은 게 아니요. 요 사주에서는 정자가 좋은 게 아니라 어떤 게 좋아요?
편인?
편인이 좋아. 왜? 건토가 겨울철에 이게 습한 것을 이게 막아준다고. 이게 무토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육친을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